클릭 감사합니다. 이 채널 방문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바라고요. 이번 시간은 5060 은퇴 퇴직 또 다른 시작 빛나는 황금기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060 세대는 가족을 돌보아야 되고 자식과 결혼, 자식들의 결혼, 부모님의 요양 간병은 물론 노후 대비와 일자리, 또 은퇴 준비 등 2중, 3중, 4중고에 낀 세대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것이 끝이 아니라 중간역이자 또 다른 도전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자, 100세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죠. 지난 30년의 직장생활보다 더 긴 세월을 살아야 된다는 그런 현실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현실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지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시죠. 자, 5060은 은퇴 퇴직하고 기본 40년, 50년을 살아내야 됩니다. 자, 100세 시대가 기본 시대고 또 5060, 700이 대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다른 시작이 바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5060은 내 인생에서 다시 올 수 없는 빛나는 청춘이자 새롭게 다시 시작할 황금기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자, 빅데이터를 통해서 본 5060 세대의 생활과 고민은요, 자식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은, 그리고 동시에 돈 쓸 것이 많은 5060 세대라는 것입니다. 자, 76세에 시작해서 101세까지 그림을 그린 세계에 감동시킨 삶을 사랑한 화가가 있는데요. 모지스 할머니의 자서전 에세이 인생에서 너무 늦은 때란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얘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시죠. 자, 행복해지는 것은 언제나 지금 이 시간이고 여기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오직 내 자신만이, 나만이 행복을 결정한다는 사실이죠. 현재 어떤 부분이 판단하기 힘들 때는 이 일이 5년 후에도 정말 중요할까? 이 질문에 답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어떤 부분이 판단하기 어려울 때는 이 일이 5년 후에도 또한 10년 후에도 정말 중요할까라는 고민을 통해서 질문에 대한 답을 통해서 어떤 판단을 내렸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일이 힘들 때 한 발짝만 그리고 전진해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시간이 모든 것을 치유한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것은 결과적으로 시간 속에서 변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죠. 인생은 생각보다 길고 동시에 생각보다 또 짧기도 합니다. 현재 인생을 즐기고 가장 가까운 가족, 부인, 남편에게 따뜻하게 잘 하면서 어려울 때 그들이 가장 가까운 여러분의 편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 우리가 잘하면서 현재를 잘 살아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어느 90세 노인의 후회의 눈물에 대해서 여러분 들어보셨겠지만 다시 한번 우리가 리마인드 한다는 의미에서 들어보시죠. 자, 60세 정년 후 이제 나는 다 살았다. 남은 인생은 덤이다 라는 생각으로 그저 고통 없이 죽기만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자, 덧없고 희망 없이 살아온 세월 어느새 30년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30년은 인생의 3분의 1에 해당하는데요. 만일 내가 퇴직할 때 앞으로 30년을 더 살 수 있다고 생각했더라면 나는 정말 그렇게 희망 없이 허무하게 살지는 않았을 거라는 것입니다. 자, 60세 정년하며 이제 남은 인생이 덤이다. 그저 고통 없이 그렇게 희망 없이 이렇게 살기를 바라해서는 안 된다라는 교훈을 보여주고 있죠. 자, 자, 60세 정년에서 나는 그때 다 늙었다, 뭔가 하기에는 이미 늦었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얼마나 큰 잘못인지를 90세 생일에서 그때서 이렇게 깨우쳐서 그 어리석음을 깨우치게 됐고, 자, 후회하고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이제 또다시 10년 후 100세 생일에 한 살 더 젊었을 때 그때 90대에서 왜 시작하지 않은가, 아무것도 하지 않을까, 안 했을까에 대한 후회를 하지 않기 위해서 나는 그토록 하고 싶었던 의학 공부를 90세에 시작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 90세 노인의 후회처럼 여러분의 나이가 90 이하라면 이 노인처럼 후회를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90세가 넘지 않았다면 그 후회하지 않게 해서 지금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현재 몇인가요? 80인가요? 90인가요? 그 이하죠. 그렇다면 지금 시작하면 결코 늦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 5060 은퇴 퇴직 준비인데요. 나이 들어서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을 계획하고 조금씩 준비해서 시작하자라는 것입니다. 자, 90세 노인처럼 후회하지 않으려면요. 직장은 이를테면 내 인생으로 가는 징검다리였고 이제부터 본격적인 진짜 본연의 내 인생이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새로 이렇게 출발하자라는 것입니다. 76세에 시작해서 101세까지 그린 그림으로 세계를 감동시킨 삶을 사랑한 화가 모지스 할머니 자서전 에세이인데요. 인생에서 너무 늦은 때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인생에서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모지스 할머니 이야기인데요. 76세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미국의 국민 화가 모지스 할머니는 자, 88세 올해 젊은 여성이 선정되었고 93세, 88세 올해 젊은 여성의 선정, 93세 시사주간지 타임지 표지의 모델이 장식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01세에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 1600여 점의 작품을 남겼고 미국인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죠. 자, 이 할머니의 삶이 76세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는데 그녀는 빈곤했던 시절이라서 제대로 공부를 하지 못했고 12살까지 나무집사를 시작해서 결혼 전까지 15년을 가정부로 일했다는 것입니다. 결혼 후에도 일을 놓을 일이 없었고 70이 넘도록 가난과 노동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10명의 자녀 중 5명을 잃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나는 참 행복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0명의 자녀 중 5명을 잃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반을 자녀를 잃지 않았다면 행복해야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10명 중 5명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참 행복한 인생을 살았다라고 스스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련도 있긴 했지만 훌훌 털어버렸죠. 훌훌 털어버렸죠. 나는 시련을 잊는 법을 터득했고, 결국 다 잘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려고 노력했다라는 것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 진짜 늦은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가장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대부분 다 빠르다라는 것입니다. 진짜 늦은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녀는 한 번도 76세까지 그림을 그리지 못했고 관절염으로 자수하기가 어려워지자 처음으로 그림을 76세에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 그림이 우연한 기회에 수집가들의 눈에 띄어서 세상에 공개되게 됐고 뉴욕에서 전시회를 열면서 미국인들에게 큰 사랑을 받게 이르게 됩니다. 자, 그녀는 말하는데요. 나는 행복했고 만족했으며 이보다 더 좋은 삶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자녀가 10명 중에서 5명이 죽었다는데 이보다 더 좋은 삶을 알지 못한답니다. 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이 할머니가 행복하다면 여러분은 충분히 행복할 조건을 가졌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삶이 내게 준 것들로 나는 최고의 삶을 만들었죠. 결국 삶이란 우리가 만드는 것이니까요. 대단히 우리가 정말 다시 한번 새겨드려야 될 귀한 말씀이 아닐 수 없죠. 자, 그래서 두 노인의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떻게 지금 내 나이에 여러분이 90이 안 됐다면 어떻게 살 것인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이제 과거의 나의 모습은 깨끗하게 지우고 잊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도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년, 5년, 10년의 계획을 세우고 또 30년, 50년을 어떻게 가치롭게 살 것인지를 생각해내고 행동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5060은 자, 은퇴 퇴직은 이제 남과 비교할 필요가 없는 그런 나이죠. 남의 눈에 비치는 것은 자신을 생각할 필요조차 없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의 행복이다 라는 것입니다. 내 자신의 행복이다. 그들이 결코 나를 대신해서 살아주지도 않고 사실 그들은 여러분에게 관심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퇴직 후에는 자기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일, 또 가장 잘하는 일을 찾고 가치로운 삶을 어떻게 살할 것인지 고민하고 작은 행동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잘하는 것에 가치를 부여하고 아직 찾지 못했다면 지금부터 새롭게 시작하자라는 것입니다. 지금 시작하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다라는 것이고요. 모든 것은 때가 있다지만 동시에 시작함에 있어서 늦은 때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 나이가 어때서 라는 말이 노래가 있죠. 여러분의 나이가 훌륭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90대가 되지 않았다면 새롭게 도전하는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90세 노인, 76세에 시작한 할머니 그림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지금부터 어떻게 살할 것인지 같이 고민하고 새롭게 삶을 엮어나가고 행복한 삶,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30년, 40년, 50년을 살아내지 않습니까? 그 삶을 아름답고 멋지게 함께 고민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참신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